안녕하세요. 주식라이더 러쉬입니다. 자, 오늘은 고수들이 이야기하는 주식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어, 가장 첫 번째로 다뤄볼 내용이 어, 거래량에 대한 부분입니다. 거래량. 어, 거래량이 뭘까요? 일단 주식을 하면서 가장 많이 접하, 접하거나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 같은데요. 어, 보통 이제 뭐 저희가 얘기하는 거래량은 그냥 뭐 사고 파는 게 제일, 제일 많은 거 아니야? 그래서 제일 많이 터지는 종목들, 제일 많이 관심을 가지는 종목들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거래량이란 것을 찾아봤더니 주식시장에서 매매가 되고 어, 사고 파는 거겠죠. 그 사고 파는 주식 수를 말하는 건데, 만약에 제가 백 주를 팔고 그리고 누군가가 그 백 주를 샀어요. 음, 그래서 매수 매도가 되면 그 거래량에 해당되는 게 사실은 내가 백 주 팔고 상대방이 백 주를 샀으니까 이백 주잖아요. 하지만 이제 거래량은 그 플러스 마이너스를 한 양을 거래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거래량은 백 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고 판 거에 대한 것을 일로 보고, 한 번에 사고 판, 팔, 파는 것을 일로 보고 거래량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거래 대금은 어떻게 돼? 라고 했을 때 거래 대금은 사실적으로 사고 파는 매매의 실제 그 가격에 해당되는 금액을 곱한, 가격을 곱한 것이 이제 거래 대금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단타를 할 때 이거를 어디서 어떻게 확인을 하냐 라고 보통 이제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제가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한 번 정도 준비해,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우선 차트에서 보시면요. 차트에서 보시면 저희가 거래량이라고 하는 종목 키워드가 있는데, 종목의 번호가 공일팔사, 백팔십사 번 메뉴, 그러니까 영, 영문 기준으로 공일팔사의 거래대금 상위라는 메뉴에 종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어, 첫 번째 항목에서는 전체, 그리고 전체라고 하면 코스피랑 코스닥이 합쳐져서 얘기하는 부분이고요. 거기에 해당되는 것의 거래량이 가장 많은 이제 요 필드에서 보시면 거래량 필드가 있는데 거래량이 가장 많은, 어, 당연히 이제 뭐 인버스나 뭐 레버리지 같은 이런 종목들은 종목이라기보다 이제 이티에프 계열에서 쓰는 종목들이고요. 그럼 저희가 이제 얘기하는 뭐 인버스가 코스피에 들어가 있으면 코스피 인버스가 되는 거고요. 코스닥에 들어가 있으면 코스닥이 될, 될 수 있습니다. 어, 우선적으로 코스닥, 저희가 이제 단타를 좀 많이 칠 때는 코스닥을 제일 많이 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저께 그저께 날짜죠. 이십일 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넨바이오 형태가 이제 좀 뜨는 거고요. 음, 항상 이렇게 저희가 이제 거래량을 보면 그러면 거래량이 그래서 어떤데 라고 이제 하실 수 있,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저희가 거래량을 판단했을 때 이 거래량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이제 저희가 투자하는 범위에서 어느, 어느 부-, 어, 어떤 부분까지 관여가 되는지를 한번, 어, 차트상으로 한번 저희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가 했던 종목들을 가지고 선정을 해보면, 어, 저희가 단타를 쳤을 때 가만히 보시면, 어, 보라티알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요. 보라티알의 종목 중에서, 어, 어, 기간을 보시면 채 이전 기간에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직전에 이전 기간의 거래량이 사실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쯤에 생성되어 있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 약 삼백만, 삼백칠십만 주 가량의 금액이 터졌었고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졌었고요. 그 이후로는 삼백만 주에 해당되는 삼백칠십만 주에 해당되는 거래 대금이 터진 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시점에 그만큼 사고 판 사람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 여기서 진입을 했을 때 가장 많은 사람이 진입을 했다는 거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진입을 했을 때 과연, 어, 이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다 팔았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가격을 뛰어넘지 않았으면은 당연히 안 팔았겠죠. 어, 보통은 존버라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단타로 들어가셨던 분들은 뭐 이렇게 손절을 잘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조금씩 손절을 하고 내지는 여기서 흘러내렸다가 다시 이제 제가 여기서 좀 확대를 시켜서 한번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가장 많이 거래량이 일어났던 게 삼백칠십만 일만 주, 일만 이천 주 정도가 나왔는데, 어, 예상을 해보면 여기서 물렸던 분들이 자기가 손해를 입지 않으려고, 어, 가지고 계셨겠죠. 하루 이틀 가지고 있다 보면 그냥 주구장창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지다 보면 이 부분에서 이제 사-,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분들의 하나가 이제 이 고점의 신, 고점이나 약간 뭐 이 봉의 가운데까지 매수를 했던 분들, 예를 들어서 삼백만, 삼백칠십만 주에 해당되는 부분에 반인 약 뭐 이백, 이백, 백칠십만 주 정도 되는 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물렸다는 거죠. 사고 팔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여기서 한 저점까지 떨어졌을 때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진 겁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러면 중간중간 계속 어느 정도 물타기를 하면, 보통 이제 물타기라고 하죠. 물타기를 해서 저점에 뭐 여기서도 사고 여기서도 사고 여기서도 사고 계속 사겠죠. 사람들이 사다가 어느 순간 반등이 나왔을 때 그 시-, 시점에 다시 계속 이렇게 어느 영역대를 파는 겁니다. 어느 영역대를 팔면 아무래도 뭐 십 퍼센트에서 반 정도를 팔았다고 하더라도 한 이 가격대가 되겠죠. 이 가격대. 그러면 이 가격대가 형성이 될, 이 가격대랑 플러스 아예, 아예 팔지를 않고 그대로 버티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죠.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어느, 어느 순간 이 구간이 매물대라는 걸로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자, 매물대가 형성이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되냐면, 계속 오르려고 하는 시점에 팔고 오르려고 하는 시점에 부딪혀서 팔게 되는 시점이고, 또 팔다 보면 여기서 또 구간에 사람들이 이렇게 계속 사게 되겠죠. 여기 구간은 사고 여기서는 팔고 여기선 사고 여기선 팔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계속 이 매물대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 가격대가 형성이 돼서 이 가격을 뛰어넘지 않으면 이 형성된 권역을 저희가 일명 박스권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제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보라티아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로 이제 박스권이 형성될 수가 있는 구조가 다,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조가 되는 부분에서 쭉 형성이 되다가 어느 날 저희가 이제 올해 삼월이죠. 삼월 달에 큰 하락에, 큰 하락에 이런 폭의 대역대가 생겼는데, 이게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투매를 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서 갭 하락 이후에 갭까지는 네, 갭까지는 보합으로 이렇게 차고 들어가는 형상이 또 발생을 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순간까지는 사람들이 버티다가 결국은 하락장에 하락을 하게 되고 또 이제 또 존버가 되는 거죠. 전 이제 존버라고 하는 게 팔지 않고 계속 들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고점으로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반등을 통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오는 시점이지만 이전에 가지고 있던 매물대의 형성들이 이 가격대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 가격대가 형성이 돼서 결국은 유월 달쯤 보라티알 같은 경우는 유월 달쯤에 이 가격대를 한번 부딪혔죠. 어, 부딪혔고 이 가격대가 뭐 우연찮게도 쭉 이어지게 됩니다. 이어지게 되다가 보시면 지금 기준 가격대에 가격대에서 거래라는 거래라는 거래량이 터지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전에 계속 가지고 있던 하루에 일어났던 거래량이 뭐 삼십만 주, 사십만 주, 많을 때 오십만 주, 사십, 사십이만 주 뭐 이렇게 터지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응집이 된 상황에서 누군가의 뭐 세력이 됐던 아니면 뭐 어떤 수급이 됐던 누군가의 수급에 의해서 기존보다 많은 두 배 이상의 거래, 두세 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지게 됩니다. 그럼 이 시점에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 종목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눈치를 보, 눈치를 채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시점에서 이 상황일 때 이제 기존 거래량의 약 대략 한 육천육십 배 정도가 되는 육십, 아니 육천 배인가요? 육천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이 여기에서 있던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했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시, 가장 중요, 뭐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round figure라는 형태의 단어인데, round figure 형태인 이 만원대 근접에서 또 저항을 맞고 떨어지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다시 조금의 힘을 응축하는 형태로 여기서 응축을 만들게 되고요. 이 응축이 터지자마자 다시 거래량이 수직 상승하게 되는 이런, 이런 원리를 지니게 되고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뭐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뭐 저는 정말 주식 초보고 주식에 대해서 아는 내용이 많이 없지만, 이런 내용들은 뭐 어떠한 뭐 강의 차트나 어떠한 형태의 차트 분석가들 아니면 고수 분들의 강의를 들어봐도 가장 비슷한 얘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졌을 때랑 이 거래량이 왜 매물대가 소화되어야 되는지, 매물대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샀던 사람들이 가장 많은 영역이 소화가 돼야 되는지, 그리고 왜 그 영역을 뛰어넘어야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생각을 하시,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때 최고점에 있던 영역에 이제 아직 이제 근접을 하지 못했죠. 최고점에 있던 부분 중에서 왜 이 가운데 부분에 매물대가 많이 있었는지를 어, 이 거래량이라는 것만을 통해서라도 분석이 가능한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순전히 이것도 뭐 저도 이거는 지금 제가 보면서도 제가 생각했던 거기 때문에 더 잘 아시는 분들은 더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영역대나 가격대 분석력, 어, 분석을 한다면 당연히 한 이 정도 가격대의 영역으로 어느 정도 매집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가격대가 이제 형성이 되면 보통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뭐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뭐 어쨌든 이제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거거나 아니면 뭐 누군가는 개미털기다, 누군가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되는 부분이겠죠. 뭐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는 이제 그 당사자의 차이겠지만, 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 이, 기-, 이 가격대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많은 거래량과 많은 유동성, 변동성이 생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접근을 하는 가장 큰 종목들은 항상 전일 거래량이 상당히 높은 종목들 중에 추리고 추려서 접근을 하고 있고요. 아침 기준봉 매매나 뭐 시, 시외 단타나 아니면, 음, 종가 매매 같은 경우도 이전 고점이나 이전 신고가 뭐 이런 패턴들로 거래량이 많이 터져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많이 접근을 하고 분석을 해서 투자를 하는 이런 방식을 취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주식 초보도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이래서 이런 거래량들이 터지는구나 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 그러면 이런 거래량을 중심으로 해서, 어, 빠르게 뭐 바닥에서 사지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 허리에 사서 가슴에 파는 정도 어, <laughs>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도 좋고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도 좋습니다. 어쨌든 항상 승리하는, 항상 이길 수 있는 매매를 하도록 잃지 않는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항상 한 달 동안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일 년이든 상승할 수 있는 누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꼭 만들어서, 어, 부자 되는 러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지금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래량에 해당돼서, 어, 지금 한 종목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벌써 꽤 오랜 시간 녹화가 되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한두 번 제가 더 거래량이나 이런 종목들에 대한 분석을 해봐, 해보고 그 종목들을 같이 뭐 고수분들은 스킵하셔도 좋고요. <laughs> 저같이 이제 초보이거나 좀 더 이렇게 좀, 어, 이런 생각들로 거래량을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 있으시면 같이 공유하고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저녁 종가지조님의 라이브 방송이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어, 시간 나시면 제 영상도 뭐 댓글과 좋아요, 또 뭐 문의사항 아니면 뭐 좋은 종목 있으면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또 나름 스스로 분석해서 혼자 수익을 잘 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조, 어, 저녁 시간인데 저녁들 드셨을 시간이기도 한데 맛있게 드시고요. 안 드신 분들은. 그리고 뭐 나머지 밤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